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아멘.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오늘도 상쾌한 아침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좋은 아침, 오늘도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과 깊은 교제 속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어제보다 오늘이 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갈망함이 우리 가족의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 가족들이 머무는 곳에서 기도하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시고 삶이 산 제사가 되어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게 하옵소서. 오늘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기쁨으로 감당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낙심한 사람들에게 소망을, 슬픔을 당한 사람들에게 위로를, 좌절한 사람들에게 용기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평안을, 육신이 연약한 사람들에게 건강을, 시험을 당한 사람들에게 이길 힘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가족들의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의 감격을 잊지 않게 하시고 기도의 끈을 절대 놓지 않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세상 유혹을 과감히 뿌리치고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는 일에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사업장과 직장에서 선교사의 영성과 전문성을 준비하게 하옵소서. 삶의 현장에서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존귀한 자녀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바울의 고백처럼 사나 죽으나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 것임을 고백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청교도들처럼 일상생활의 중요성을 깨달아 삶 속에서 진정한 청지기로 살아가는 복된 우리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가족들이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신수성가의 복을 주시옵소서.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허리디스크, 관절염, 비염, 천식, 가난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치료의 강선을 발하여 주시옵소서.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